<clears throat> 예, 오늘은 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어, 삼월 십일 <clears throat> 어, 저녁 여섯 시 반이 되었는데요. <clears throat> 어, 어저께 <clears throat> 삼월 구일, 예, 제이십 대 대통령, 어, 선거가 있었는데, 어, 저는, 어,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어, 당연히, 어, 된다고 깨어있는 시민, 음, 에 대한 믿음과 또 전투력을, 어, 제가, 어, <clears throat> 어, 충분히, 어, 신뢰했기 때문에, 어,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어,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다고, 어, 후-, 이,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당선된다고 제가, 어, 누누이 말씀해 왔는데, 어, 어저께, 어, 이십삼만 표 차이로, 예, 영 점 육 포인트로, 어, 우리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어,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어, 그래서 <clears throat> 마음이 되게, 어, 상하고 마음이 되게 안 좋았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저는 권력을 가진 사람도 아니고 또 돈이 많은 사람도 아니지만, 어, 어떻게 보면 일반 시민으로서, 예, 그나마, 예, 책을 보고 공부를 하는 사람으로서 이 한국 민주주의에 대한, 어, <clears throat> 그 길을 모색하고, 어, 민주주의에 대한, 어, 설계를, 민주주의에 대한 설계를, 어, 한번 해보자는 그런, 어, 그 사명감으로, 예, 오늘날까지 열심히 제가 공부도 하고 이렇게 해왔는데, 어, 그 어저께는, 어, 제가 <clears throat> 그, 어, 우리가, 어, 민주, 어, 세력들이, 어, 결국은, 어, 검찰 쿠데타 세력에, 에, 우리가 이기지 못하고, 예, 그 지고 말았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잠깐, 음, 바깥에, 어, 누구 잠깐 만나고 와서, 예, 오늘 안에, 어, 이 그 강의 내용은, 어, 제가 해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옷을 입은 채로, 어, 지금, 어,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자, 환국시대의 무의 사상과 <clears throat> 한국 무당에 대한 일반적인 이해라는 타이틀로서 어, 학문산책 구십일 번째로 어, 서른한 번째 제목인데요. 아유르베다에서 행하는 다섯 가지 치유법인 어, 빤짜까르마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이 아유르베다 의학은 어, 우리의 선대조 할아버지 할머님들이 어, 했던 그런 어, 건강 어, 의학 치료법들입니다. 그래서 빤짜까르마는 몸과 감정을 정화시켜 주기 위해서, 몸과 감정을 정화시켜 주기 위해서 아유르베다에서 행하고 있는 다섯 가지 자연치유법을 의미하는데요. <clears throat> 이 빤짜라는 말이 이제 다섯 가지라는 말이고, 까르마라는 거가 어, <clears throat> 그, 어, 다섯 가지 치유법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것은 몸 안에 쌓여 있는 독소를 몸 밖으로 배출시켜 몸과 감정을 정화시켜 주기 때문에 인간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증대 유지시켜주는 엄청난 가지를 지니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는 구토요법, 그 다음에 하제요법, 관장요법, 어, 나스야요법, 그 다음에 방혈요법 이런 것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먼저 어, 구토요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아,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그 우리의 그 이 몸의 체질과 어, 성향에 대해서는 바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바타, 파타, 카파, 예, 바타, 바타, 파타, 카파 이렇게 이제 어, 그 있는데요. 이 카파입니다. 카파 성분이 증가하면 폐와 기관지에 점액이 쌓이게 되면서 폐울혈, 기관지염, 감기, 기침 등과 같은 여러 가지 질환들을 유발하게 되고, 이러한 증상들을 제거해 주기 위해서 행하는 요법이 바로 구토요법인데, 카파 성분인 점액을 먼저 해소한다. 먼저 감초나 창포의 뿌리로 만든 차를 어, 서너 잔 마신 뒤에 혀를 문지르면 구토가 일어나고 이때 억압된 감정이 해소된다. 일단 점액이 해소되면 환자는 즉시 편안함을 느낀다. 충혈, 시근거림, 숨가쁜 증상 등이 사라지고 어, 사이너스, 도관이라고 함, 이마, 눈과 눈썹 안쪽 주변, 코 안쪽으로 여덟 군데가 정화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토요법인 와마는 아, 피부질환, 만성천식, 당뇨, 만성감기, 임파장애, 만성소화불량, 부종, 간질, 만성 사이너스 질환, 편도선염 등에도 적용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하제요법으로서 <clears throat> 지나치게 많은 담즙이 분비되면 쓸개나 간 또는 창자에 축적되면 알레르기성 발진이나 여드름, 피부염과 같은 피부질환, 복수나 황달 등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러한 증상들을 치료하는 요법이 하제요법인데, 하제를 쓸 때는 음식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다. 한 가지 성분을 가중시키는 음식을 먹지 말아야 하며 세 가지 성분의 균형을 깨뜨리는 음식도 피해야 한다. 하제는 아그니 성분이 적은 사람, 열이 높은 사람, 심한 변비증이 있거나 직장 또는 폐가에서 출혈이 있는 폐가에서 출혈이 있는 사람은 금물이다. 또한 위에 이물이 있거나 관장한 뒤에 몸이 허약하거나 수축한 경우는, 탈장이 된 경우는 복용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허약하거나. 세 번째, 방혈요법은 소화기관을 통해 혈관 속으로 흡수된 독소는 체내를 순환하게 되는데, 그리하여 그 독소들은 피부 밑이나 접골 부위에 나타나서 질병을 일으키는데, 이런 경우에 독소를 제거하고 피를 정화하는 것이 필요하다. 두드러기, 발진, 습진, 여드름, 옴, 만성 가려움증 등과 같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피부질환에 대해 이 방혈의 방법이 제시되고 있다. 이 방법은 또한 간이나 비장이 부풀어 났을 때, 통풍이 있을 때에도 효과적이다. 또한 방혈은 혈류 속에 있으면서 혈액의 면역기제를 증진시키는 항독소 물질을 자극시키기도 한다. 그리하여 독소를 중화시키고 혈약과 뼈에서 생기는 여러가지 질환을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도록 한다. 방혈은 빈혈, 부종, 허약한 경우에는 금기다. 어린이나 노인에게도 사용할 수가 없다. 창포, 우영, 우엉뿌리, 사프란, sandalwood powder, 어, turmeric 등이 피를 정화시켜 준다는 것이죠. 자, 네 번째, 관장요법. 관장요법은 흔히 colon cleaning이라고도 하는데, colon cleaning은 말 그대로 <clears throat> 결장에 축적되어 있는 노폐물과 독소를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요법이라는 거죠. 결장은 바타가 머무는 <clears throat> 바타가 머무는 가장 중요한 장소이기 때문에 바타 성분이 불균형이 생길 수도 생겼을 때 주로 이곳에서 발생하게 된다. 반대로 결장이 건강해지면 바타 불, <clears throat> 불균형이 바타 사라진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관장요법에는 바스티, 네트라바스티, 히리스 바스티, 카티바스티 등 여러 종류가 있고, 아유르베다에 의하면 바타는 질환을 일으키는 근본 관장요법은 그람 바타 성분의 불균형에서 생기는 질환을 완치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어, 변비증이라든지 골연, 골절염, 류머티즘 등의 통증, 골반 통증, 심한 생리통, 고혈압 등이 바타성 질환이며, 관장을 위해서는 허브에서 추출한 식물성 오일과 decoction, 아유르베다 약초, 달인물 등이 사용되고 있다. 자, 나야사 요법은, 나야사는 천연약초에서 추출한 에센스 오일을 크게 주입시키는 주는 어, 요법인데, 나스야는 두뇌에 영양을 공급시키고 몸 안에 축적되어 있는 점액을 제거해주며 편두증, 편두통, 마비 증상 등과 히스테리, 우울증 등, 등의 정신질환을 완화시켜준다. 또한 코를 심하게 고는 사람에게 아주 효과적이며 기미나 색소 침착, 그리고 거무스레하고 척척한 피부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나스를 해준다. 자, 나스야 요법에 쓰이는 네 가지 오일이 있는데요. 어, 아니테일라, 영양을 공급하고 불면증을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사용되는 <clears throat> 약초 오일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 사트빈트 테일라, 사트빈트 테일라, 클렌징을 위해 사용되는데 특히 점액이 많은 사람에게 사용되는 양초 오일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와차테일라, 와차테일라, 몸 안에 축적되어 있는 점액을 긁어, 긁어내주기 위해 사용되는 약초 오일, 카파가, 카파가 우세한 사람에게 사용된다. 카파가 우세한 사람들에게 사용된다. 그 다음에 음, 반짜, 반짜드리아 와르단텔, 반짜트리아 와르단텔, 클레징과 영양을 공급해주는 약초 오일인데 주로 파킨슨병이나 마비한 자라든지 뇌질환 등을 앓고 있는 환자들에게 사용된다는 겁니다.
마비 환자. 자, 그 다음에 학문산책 이제, 어, 들어가기 전에 어, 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